적어도 나는 이 나라가 정상이길 바란다. 그렇습니다. 오늘 만난 여권 출신 인사의 발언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전폭적으로 지지했던 그의 발언은 집권 3년차 윤석열 대통령을 비정상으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속았다. 나도 속고 심지어 문재인도 속고 조국도 속고 모든 국민이 다 속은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동물적 감각이 그때그때 타고 태어났던 것 같습니다. 자신은 수사 대상이든 아니든 국민들을 상대로 통신조회를 수백, 수천, 수만 건 했을 것 같은데 미친 사람들 아닙니까? 라고 비판하면서 자신의 세를 규합했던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내로남불했던 그 연기력. 네, 그는 어쨌든 대통령이 됐고 집권 3년 차에 들어와서 자신을 지지했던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이제는 새로운 사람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보수가 아닌 극우, 상식적 보수가 아닌 비상식, 비정상, 비합리의 극우, 극우 세력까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긁어모아서 이젠 국정 운영의 한 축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독립기념관장의 극우 인사를 임명하는, 또 노동부 장관의 노조가 없는 회사의 감동인 사람을 임명하는, 방송통신위원장의 온갖 좌파 빨갱이로만 머릿속이 가득 찼을지 모를 사람을 임명하는 상황이라니, 저도 이 나라가 적어도 정상이 되길 바란다. 8월 7일 박영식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프닝에 언급을 한 대로 저는 정말 화가 납니다. 오늘 화가 나는 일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오프닝에 읽어드린 것처럼 뭐랄까, 이 사람을 도대체 왜 독립기념관장에 앉히는 거예요? 대통령실 내부에 밀정이 있다 없다 다 좋은데 그렇든 아니든 이거 어쨌든 임명하고 이거를 지시한 사람은 지시하는데 확인하는 사람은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 사람이 MBC 단독 보도로 한 얘기 한번 보세요. 에? 이게 무슨 소리야? 뭐라는 거야 도대체 이 인간은? 1945년 8월 15일은 광복절이 아니에요? 좀 있으면 광복절인데? 1948년 이전에는 우리 국민은 없고 일본 국민만 있었대요. 이 사람 일본 사람인가요 혹시? 아, 공개석상의 발언들을 좀 보시죠. 혹시나 뭐 못 보신 분들도 있을까봐 일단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광복이 언제 됐는가 하면 1945년 8월 15일에 광복되어졌다. 그게 광복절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게 역사를 정확하게 모르는 겁니다. 1948년 8월 15일에 정부를 세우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대한민국이 시작되는 겁니다. 일단 이 발언 자체가 뭡니까? 상해 임시정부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발언이죠. 저는 뭐 건국절이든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 수립일이든 우리 헌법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에 대해서 논쟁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저는 뭐 건국절도 실제 나라로서 인정받은 날은 언제인가? 세울 건자의 나라 국자 좋아요. 건국절 그래 주장해라. 존중할게. 근데 있잖아요. 헌법에 나와 있는 상해 임시정부를 부정하면 그건 뭐예요? 보수가 제일 제1의 가치로 강조하는 헌법을 부정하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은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닐 거 아니야? 일본에 가서 살면 돼. 뭐 하자는 거야 진짜. 이런 사람 앉혀가지고 왜 우리 국민들 안 그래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먹고 살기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저도 오늘 엄청 힘들었어요. 내일도 힘들 거야 아마. 나 내일 아침에 뉴스토마토 가야 되거든. 힘들어 나도. 여러분들도 힘들어. 여러분들 이 시간에 지금 이런 주제를 보고 있어야 되겠어요? 박영식이랑 그 민생에 도움이 되는 박영식과 수다를 떨면서 하하호호 해도 되는데 정말 진짜 무진장 열이 받네요. 자, 이번에는 홍범도 장군 흉상을 육군사관은 <laughs> 아, 홍범도 흉상 이전. 아, 그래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장교를 기르는 육사에 꼭 이 가운데에 홍범도가 와서 앉아 있어야 되냐 말이에요. 홍범도 이거 빨갱이거든. 이거 좌파거든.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강연자가 누구냐? 바로 독립기념관장에 지명된 대한민국 역사와 미래 김형석 이사장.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제13대 독립기념관장으로 임명한 인물이다.
국가보훈부가 이게 뉴라이트의 식민사관과 뭐가 이게 다르지 않죠. 그지요? 김 관장 본인도 뉴라이트란 지적에 강하게 반발했고, 나는 좌로나 우로 다 치우치지 않고 공정한 입장에서 우리 역사를 바라보고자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라고 얘기했지만, 이 전에 있었던 이런 과거의 발언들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저는 적어도 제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정상이었으면 좋겠다. 가끔은 좀 정상적인 사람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근데 어떻게 총선 패배 이후에 임명하는 우리 세금으로 월급 받는 공사직, 공사사장 뭐 몰라요. 아무튼 뭐 고위공직자 후보자들 다 전부 다 흔쾌히 야, 이 정도면 참 그래 합리적이다 라고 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미안한데. 그래서 안 그래도 오늘 여권 출신 그 인사와 밥을 먹으면서 나라 걱정하고 왔어요. 예, 둘이 그냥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애국자였냐. 우리 이 정도로 애국자 아니었는데 장관 한 명 잘못 안 치는 거 가지고 이렇게 분기탱천해가지고 유튜브 방송에서 흥분하고 앉았고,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애국자였냐. 아니 정말 우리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2170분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정말 여러분들도 지금 애국자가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지리산 뿔다람쥐님, 옛날 어떤 방송인 출신이 김구 선생님을 빨갱이라고 할 때도 천불에 분노스러웠지만 참았는데 요즘 돌아가는 모양이 이게 장난이 아닌 것 같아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게 참 심상치가 않습니다. 느낌이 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동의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중간하게 이제 브리핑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야심한 시간에 누가 브리핑을 하겠습니까? 저밖에 안 하죠. 어쨌든 저녁부터 쭉 이제 끌어 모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내용이니까 그냥 뉴스를 박영식의 입으로 듣는 시간이다, 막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김형석 이사장 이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 졸기택님 반갑습니다. 이런 사람이라고 한다. 응. 애국자들은 이런 사람을 안 치지 않아요. 예. 애국자가 아닌가 봐요. 이런 사람 안 치는 거 보니까. 하.
좀 흥분되네요. 천공 성대모사 하자마자 동접이 다시 200명으로. <laughs> 아이고 행복해라. 자, 다음 기사! 이런 정말 입에 담기도 아까운 인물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가 기억에 남기지 맙시다. 제발 독립기념관장은요, 여러분. 오전에 방송 들어오신 분들도 아시겠습니다만 독립기념관장의 탄생 배경 자체가 거기에 역사적 사료를 담기 위해서 우리 국가가 팔 걷어붙이고 나서서 독립유공자 분들을 일일이 찾아다니며 자료를 내놔라, 사료를 내놔라 한 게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82년 독립기념관이 처음 생길 때였나? 정확하게 아마 날짜가 아마 82년 몇 월 며칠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게 왜 제가 기억하냐면 제가 82년생이거든요. 제가 태어났을 때 독립기념관이 아마 생겼을 거예요. 제가 태어나 전후로 아무튼 뭐 차이가 오차가 있든 없든 간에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독립기념관이 생겨났을 때 그때 자료, 사료, 그 안에 필요한 여러 가지 그 역사적 자료들과 사료들, 그걸 누가 줬냐? 독립유공자들의 그 가족들이, 유족들이 스스로 우리 아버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다, 독립운동 하셨다, 독립운동 할 때 이것도 역사적 자료가 되지 않냐, 이런 거 갖다 바쳐가지고 땡전 한 푼 안 받고 나라가 독립기념관을 만든다고 하는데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우리 증조 할아버지 일본 놈들을 위해서 그렇게 싸웠는데 일제시대에 억압받고 탄압받고 했는데 이렇게 탄압받았다 라는 사료를 갖다 바쳐가지고 만들어진 게 독립기념관 아닙니까? 근데 그 기념관장에 이런 사람을 앉혀요? 제정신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야밤에 너무 <laughs> 너무 흥분했네요. 저 술 먹은 거 아니에요. 근데 아, 열받네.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이것 때문에. 호씨. 아니 제발 친일 논란 인사나 극우 인사 좀 그만 데려와 제발 좀. 아, 진보의 오야붕이라면서. 진보의 오야붕. 아니 진보의 오야붕이라면서요. 아니 근데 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제가 우리 대통령님 휴가이셔가지고 지금 이게 저기 약주하시면서 유튜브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알고리즘으로 박영식이 뜰 수도 있잖아. 그러면 제가 제발 제 대통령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있잖아요. 총선 패배한 이후에는 국민들 눈치 좀 보고 살아요. 제발 좀. 아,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적당히. 제가 오늘 오전에도 그랬잖아요. 죄송합니다. 김윤종님. 진보의 오야붕이라는 표현은 제가 표현한 게 아니라 친애하는 김건희 여사께서 직접 진보의 오야붕이라고 말씀하신 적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혹시나 보시면 저는 총선 패배 이후에 대통령께서 국정기조에 아주 뭐 다변화를 갖고 올 거라고 기대하지 않아요. 아주 다만 선거에 졌잖아? 그럼 메시지가 뭐겠어요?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대통령한테, 정부 여당한테 주고 싶은 메시지가 뭐겠어요? 이제 이렇게 그만해라. 이렇게 그만해라. 그 야당한테 좀 양보도 좀 하고 정치의 복원, 정치의 복원을 또 하신다며. 근데 안 하잖아. 언제까지 이런 걸 봐야 됩니까? 진짜 내 진짜 이진숙 때문에도 내가 진짜 지난주에 얼마나 열이 받아가지고 이진숙 때문에 방송 주제를 몇 건을 삼아 도대체 이진숙 법인카드 내가 일일이 다 읽어줘. 아니 내가 코바코에 민영삼 그 원장을 갖다가 코바코 사장으로 방송통신위원회 이진숙 저기 뭐야 위원장이 지명하고 임명한 거 그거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방통위원장이 그렇게 임명해버리면 코바코 사장이야. 임명할 권한이 있는 거니까 그것도 뭐 적법하다고 하겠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적격성, 전문성, 공직자로서의 청렴도 이런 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에이 진짜 죄송합니다. 너무 야심한 시간에 토요일 오전인 줄 알고 제가 너무 흥분해버렸네요. 저의 원래의 성정대로, 저의 속도대로, 저의 온도대로 방송을 꾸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사람 아닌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오늘 올라간 영상만 하더라도 정말 그 박영식 씨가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착하게 살아야지, 잘 살아야지, 똑바로 살아야지 이런 다짐을 여러분들 앞에 했는데 제가 너무 흥분하면 여러분들 주무시기 전부터 귀가 따갑잖아요. 제가 천천히 하나하나 짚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총선 패배 이후에 대통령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저는 딱 네 글자로 줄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휴가 기간 중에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보시면서 소맥 말아 잡술 것 같아서 알고리즘으로 박영식 씨가 뜨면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총선 불복을 하고 있다. 대선 불복이라는 건 항상 여당 쪽에서 탄핵 얘기를 하면 대선 불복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근데 집권 2년차 넘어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온갖 실정들 좋아. 총선 이전까지는 난 눈 감아도 돼. 총선 이후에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거라면 왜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칩니까? 야당의 목소리를 듣겠다. 국민은 늘 옳다. 국민의 목소리를 듣겠다. 소통하겠다. 영수회담 하겠다. 하더니만 성과도 아예 없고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저는 적어도 대통령이 총선 패배 이후에는 총선을 통해 국민의 민심을 받아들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대통령은 바뀌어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